중년이 되면 살은 잘 안 빠지고 무릎은 쉽게 아파옵니다. 그래서 제일 간단한 운동이 걷기지만 아무 신발 신고 걸으면 효과는 떨어지고 관절만 더 상할 수 있죠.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기능성 워킹화입니다. 첫째, 충격 흡수. 발뒤꿈치에 전해지는 충격을 줄여 무릎과 허리를 보호합니다. 둘째, 통기성. 땀이 차지 않아 오래 걸어도 편안합니다. 이 두 가지가 있어야 걷기를 꾸준하고 안전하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. 또 하나, 밤이나 새벽에 운동 나갈 땐 LED 반사 팔찌가 필요합니다. 빛을 받아 반짝이며 내 위치를 알려주기 때문에 걷기 운동이 훨씬 안전해지죠. 중년 다이어트 어렵지 않습니다. 워킹화 하나, LED 반사 팔찌 하나. 이 두 가지만 있으면 걷기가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다이어트가 됩니다. 중년 다이어트 걷기. 시작은 발끝부터. 룰라이프의 중년 건강 솔루션.